배우 김남주가 남편인 김승우의 실종신고로 불거진 불화설을 일축했다. 칠 일 오후 한 매체는 지난달 삼십 일 배우 김승우는 부인 김남주와 연락이 안 된다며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다가 위치 추적 결과 결국 서울 시내 한 호텔에 있던 김남주의 소재를 확인해 해프닝으로 끝났다고 보도했다. 아울러 이번 일의 원인이 부부싸움으로 보인다고 추측했다. 이에 대해 김남주는 이날 뉴스일에 지인과의 모임 중 휴대전화 배터리가 방전돼 벌어진 일이라면서 불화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전했다. 이어 우리 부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사이가 너무 좋아서 탈이라고 농담까지 했다. 아울러 당시 오랜 친분의 메이크업 아티스트에게 축하할 일이 있어서 한 호텔에서 지인들과 모임을 가졌는데 휴대전화 배터리가 방전된 것을 몰랐다며 그런데 그날 남편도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왔다가 내가 연락이 안 되니까 놀라서 연락을 했던 것이라고 설명했다. 나아가 남편에게 왜 이렇게 오버를 했느냐고 했다며 술에 취하면 그런 판단을 하기도 하지 않느냐라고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다. 더불어 큰일이 아닌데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다 보니까 이번 일이 뒤늦게 알려진 것 같다며 정말 별일 아니었다고 덧붙였다. 불화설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다 보니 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부부는 아무 문제 없이 지낸다며 오빠가 나를 너무 챙겨서 어디를 가지도 못하겠다고 너스레까지 떨었다. 그러면서 정말 큰 일이 아닌데 걱정을 끼친 것 같다며 별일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팬들을 안심시켰다. 김승우 김남주의 소속사인 더퀸 에이엠씨의 관계자도 당시 김남주 씨와 지인, 나도 함께 있던 자리였다며 휴대전화가 방전됐고 마침 그날 김승우 씨도 술을 마신 상태여서 벌어진 해프닝일 뿐이라고 거들었다. 이태영 더퀸 에이엠씨 대표도 이날 뉴시스에 김남주, 김승우 부부가 부부싸움을 한 게 아니다라며 불화도 없다고 전했다. 이 대표는 실종 신고 당시 상황도 설명했다. 그는 김남주 씨의 헤어, 메이크업을 담당하는 순수의 최수경 원장이 개인적으로 축하받을 일이 있었다며 최 원장이 호텔로 김남주 씨를 불렀고 뒤이어 나도 합류했다고 밝혔다. 이어 김남주 씨는 폰 배터리가 나간 줄 모른 채 즐겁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호텔방으로 경찰이 와 놀랐다며 경찰이 김승우 씨가 실종 신고를 했다고 하며 왔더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김승우 씨가 술자리를 갖고 집에 왔는데 김남주 씨가 없어서 신고를 했다며 요즘 세상이 흉흉하지 않으냐고 부연했다.
아울러 연락이 안 되니 걱정돼서 실종신고를 한 것뿐이라며 김승우 씨에게 이게 경찰에 신고할 일이야 라고 물으니 본인도 민망해 하더라고 말했다. 나아가 결론은 김승우 씨가 김남주 씨를 너무 사랑해서 벌어진 해프닝이라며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부부와 같이 점심을 먹었다고도 했다. 또 방금 전까지 김남주 씨, 최 원장과 같이 있었다며 김남주 씨가 우리 아무 일 없어요. 김승우 씨는 저를 아무데도 못 가게 해요라고 전해달라고 했다고 알렸다. 연예계를 대표하는 인고 부부인 김승우와 김남주는 앞서 이천오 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다. 지난해 제이티비씨 드라마 미스티로 큰 인기를 모았던 김남주는 후속작을 저울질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배우 김남주가 남편이자 배우인 김승우의 실종신고로 불거진 불화설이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다. 김남주는 지인과의 모임 중 휴대전화 배터리가 방전돼 벌어진 해프닝이라면서 불화는 사실이 아니다 이라며 우리 부부는 사이가 너무 좋아서 탈이라며 웃었다. 칠 일 오후 한 매체는 지난달 삼십 일 김승우가 김남주가 연락이 안 된다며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고 서울 소재 한 호텔에 있던 김남주의 소재를 파악하는 일이 있었다고 전하며 이 사건의 원인이 부부싸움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김남주는 이날 뉴스일과 전화 인터뷰에서 밝은 목소리로 우리 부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사이가 너무 좋아서 탈이라며 웃었다. 김남주는 당시 오랜 친분의 메이크업 아티스트에게 축하할 일이 있어서 한 호텔에서 지인들과 모임을 가졌는데 내가 휴대전화 배터리가 방전된 것을 몰랐다며 그런데 그날 남편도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왔다가 내가 연락이 안 되니까 놀라서 연락을 했던 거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나도 남편에게 왜 이렇게 오버를 했냐고 했다. 술에 취하면 오버한 판단을 하기도 하지 않나라며 큰일이 아닌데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다 보니까 이번 일이 뒤늦게 알려진 것 같다. 정말 별일 아니었다라고 덧붙였다. 또 불화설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다 보니 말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부부는 아무 문제 없이 지낸다며 오빠가 나를 너무 챙겨서 어디를 가지도 못하겠다라면서 웃었다. 이어 팬들에도 정말 큰 일이 아닌데 걱정을 끼친 것 같다. 별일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도 남겼다. 김승우 김남주의 소속사 관계자도 뉴스일에 당시 김남주 씨와 진 그리고 나도 함께 있던 자리였다. 휴대전화가 방전됐고 마침 그날 김승우 씨도 술을 마신 상태여서 벌어진 해프닝일 뿐이라고 말했다. 김승우 김남주는 지난 이천오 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다. 두 사람은 공개적으로 애정을 표현하며 연예계 대표인 꼬부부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조국 여배우 후원설에 이름이 오른 여배우 A씨 측이 만난 적도 없으며 이혼하지도 않았다는 입장을 내놨다. 조국 여배우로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여배우 A씨의 최측근은 이십육 일 오후 본보와 통화에서 조국 후보자는 알지도 못하고 만난 적도 없다며 모든 게 사실 무근이고 당연히 이혼하지도 않았다고 밝혔다. 이어 정말 불쾌해하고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유튜브 김용호 연예부장 채널을 운영 중인 유튜버 김용호 기자는 지난 이십오 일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제목의 라이브 방송에서 조국 후보자가 톱스타급 여배우를 후원했으며 그 인연 뒤에는 조 후보자 동생이 있다고 주장했다. 김용호 기자는 조국 후보자 동생과 여배우 남편이 친한 친구이고 사업적으로 연관돼 있다. 여배우는 현재 이혼한 상태다며 명백한 증거가 있다. 가장 확실한 것은 조국 후보자가 그 여배우를 만난 것이다. 이 여배우가 침체기를 겪다가 재기에 성공한 이유는 여러 작품을 찍도록 조국 후보자가 도왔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조국 후보자는 여배우 후원설과 관련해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법무부 인사청문회 준비단 입장문을 올려 해명했다. 인사청문회 준비단은 여배우를 후원했다는 유튜버 주장은 전혀 사실무근인 그야말로 허위 조작이므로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처를 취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해당 여배우 이름은 조국 여배우 단어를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치면 연관 검색어 조국 이름 옆에 뜬다. 김용호 기자는 뉴스엔과 뉴시스 연예부 기자, 스포츠월드 연예부장을 거쳐 현재 유튜브 채널 김용호 연예부장을 운영하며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다. 조국 김성령 여배우 김남주 김수정 여자 문제. 배우 김성령 팬들이 김성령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는 악성 루머에 대하여 인격 모독을 자제해달라라고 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십육 일에 디씨 인사이드 김성령 갤러리에는 배우 김성령 갤러리는 공식 입장을 밝힌다라고 하는 성명문이 올라왔습니다. 팬들은 성명문을 통하여 현재 김성령과 관련하여 전혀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유포가 되고 있어 팬의 한 사람으로서 심히 유감을 표합니다. 김성령은 언제나 성실하며 자기 일에 충실한 그리고 타의 모범이 되는 여배우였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부디 배우 김성령에 대하여 명예훼손과 인격 모독은 자제를 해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서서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 씨는 조국 후보자가 모 여배우를 후원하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씨는 한동안 슬럼프를 겪어왔던 모 여배우가 갑자기 작품들도 많이 찍고 그리고 씨에프 광고도 많이 찍었다. 조국 후보자가 이 여배우가 여러 작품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여배우의 전 남편은 조국 후보자 동생의 절친한 친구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의혹에 조국 인사청문회 준비단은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여배우 후원을 했다고 하는 취지의 유튜브 방송은 전혀 사실무근이다. 그야말로 허위 조작이므로 신속하게 민형사상 모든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기사가 아닌 제 주관적인 생각을 써보겠습니다. 지금 조국 여배우 기사로 온라인이 떠들썩한 가운데 배우 김성령, 김남주가 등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김남주, 김성령뿐만 아니라 일부 네티즌들은 생각나는 대로 다 여배우들 모두 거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요. 조국이 여자가 있든 없든 그런 걸 떠나서 이 두 여배우가 모욕당하는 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국 여배우 김남주, 김성령 아닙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김용호 연예부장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분명 조국 동생 조건인지 조건인지 하고 여배우 남편하고 친구라고 했습니다. 사업적인 친분도 있고 친한 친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조국 나이가 쉰다섯 살입니다. 조국 동생 조건인지 조건인지 나이는 쉰두 살이고요. 그럼 김성령 남편 나이는 몇 살일까요? 쉰여섯 살입니다. 조국 동생하고 김성령 남편하고 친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사회생활을 해도 네 살 많은 사람을 친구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또 김남주 남편 배우 김승우 나이를 볼까요? 쉰한 살입니다. 역시나 조국 동생하고 친구가 될 수 없는 나이죠. 조국 여배우 남편이 엄청난 부자라고 했습니다. 사실 김남주가 침체기를 겪었으면 남편 김승우에게 부탁을 하지 조국하고 조국 동생한테 왜 부탁을 합니까? 이건 더 설명할 필요도 없는 거고 김성령 역시 침체기가 왔다고 하는데 활동 내역을 한번 볼까요? 도대체 언제 방송 출연을 안 하다가 갑자기 했나요? 김성령은 티비 방송 활동이 없을 땐 뮤지컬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김성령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영화, 방송에서 단 일 년도 쉬지 않고 출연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조국은 뭘하고 있었을까요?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뭐 했는지 나오지도 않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울산대학교 사회과학대학 법학과 조교수로 임명됩니다. 이런 사람이 무슨 힘이 있다고 대배우 김성령을 밀어주겠습니까? 민정수석 이전에는 일반 교수였고 이천십칠 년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이 됐는데 힘이 있다면 이때 있었겠죠. 근데 이미 김성령, 김남주는 대스타입니다. 조국 힘 따위는 필요 없단 말이죠. 진짜 더 설명하고 싶어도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실명을 거론할 것도 아니면서 마치 뭔가 알고 있는 듯이 떡밥을 던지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행동입니다. 다른 여배우들이 지금 얼마나 피해를 받고 있는지 뻔히 보이는데도 오로지 시청률, 구독자의 눈이 멀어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자기 몫만 챙기려는 행위는 멈추시길 정중히 부탁드립니다.